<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칠 절 한 절 읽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구 장은 계속해서 옛 언약인 성막의 한계와 새 언약이 되신 예수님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동일하게 옛 언약인 성막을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 표현하며 예수님이 완성하신 새 언약과 비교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그분의 두 번째 오심으로 완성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잠시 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 두 번째 오신다 할지라도 나는 준비되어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이 땅의 성막이 아닌 하늘 성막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두 번째, 다시 오실 예수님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십삼 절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예수님은 이 땅의 성막이 아닌 하늘나라 성막에 들어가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옛 언약의 성막을 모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모형은 실체를 위해 존재합니다. 건물을 짓기 전에 건물 모형을 만듭니다. 조경도를 만듭니다. 새로운 자동차를 디자인할 때도 모형을 먼저 만듭니다. 그래서 모형을 통해 실체를 예상하고 배우게 합니다. 결국 구약의 성막을 중심으로 한 제사 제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배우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그 실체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구약의 성막 제사 제도를 통해 예수님을 미리 알게끔 하신 것입니다. 구세주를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 땅의 모형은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리지만 하늘에 있는 것은 보다 좋은 제물로 해야 됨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합니다. 죄 없는 예수님의 죽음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의 성막으로 들어가지 않고 모형으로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땅의 성막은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해 효력을 상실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한 자가 되는 것처럼 구약의 성막 제사 또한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그 역할을 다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은 다시 한번 구약의 제사와 예수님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성막은 동물의 피해 제사를 자주 드려야 했지만 예수님은 구약의 성막의 제사법을 따르지 않고 온전한 그분의 희생 제사로 단번에 그 제사가 완성되었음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은 이 땅의 모형인 성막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들어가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다시 오실 예수님을 선포합니다. 이십칠 절에 모든 사람은 육체적 죽음이 있을 것을 말씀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리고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단 한 번의 그의 죽음으로 우리들의 죄가 해결되었고 두 번째 오심으로 그분의 복음 사역이 완성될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오실 때는 또 다른 죄의 용서가 아니라 완성을 위해 오십니다. 그때 예수님의 오심은 누군가에게는 심판의 완성이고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완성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땅의 성막을 모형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의 성막이 아닌 실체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두 번째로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때는 복음의 완성인 것입니다. 복음의 완성에는 심판과 구원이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심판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불편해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심판이 있을 것을 반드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복음을 떠나려고 하는 자들에게 강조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십칠 절에 그 후에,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구원도 있습니다. 구원의 기준은 나의 완벽함이나 나의 행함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과의 동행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부부도 서로 닮아갑니다. 자녀는 부모를 닮아갑니다. 내가 말씀과 동행하면 예수님을 닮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노력으로 예수님을 닮아간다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사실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 말씀에 살아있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을 변화시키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화이고 그것이 바로 성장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내심으로 다시 한번 구원의 확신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